안녕. 잠깐만요. 금이금이티비의 음입니다. 와! 오늘은 제가 아이고, 아이고 한번 먹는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실패할 수도 있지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재료는 마이쮸. 아이고. 응? 네, 마이쮸 두 개, 껌 두 개, 스푼, 전네 스푼, 감자 전분이나 슈가 파우더, 그리고 그릇, 저는 그릇, 그리고 물, 소금을 준비해 줍니다. 먼저 이 그릇에다가 마이쮸를 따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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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 다음에 먼저 저는 네 개를 먼저 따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개. 네 개를 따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쓰레기 넣었어. 마이쮸 넣어야 되는데. 달콤하고 맛있는 개를 만들자. 자, 그 다음에 저는 진짜 콜라 맛을 한번 넣어줄게요. 먼저 이걸 넣고 충분하면 그냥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? 잠깐만요. 이거를 오븐에다가 굽고, 아우, 아, 아, 어, 이상해. 오븐에다가 굽고 올게요. 한 삼십 초? 십 초? 이십 초? 이십 초만 굽고 올게요. 고고! 전 삼십 초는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더 구웠습니다. 근데 너무 제가 이게 너무 뜨겁더라고요. 그래서 손 잡는 거를 가져왔습니다. 비벼볼게요. 오, 잘 녹았어. 오, 우와, 오! 옆에서 누가 제가 촬영하시는 분이 지금 화장실에 갔다가 걸어다니는 중인 거예요.
먼저 오, 이번에 잘 될 것 같다. 예전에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실패했었거든요. 음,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음, 이거 떨어져야 되는데. 됐다, 떨어졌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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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와우. 음, 냄새가 콜라인데 탄산 있잖아요. 탄산 음료 중에 그거 포도맛 탄산 있잖아요. 그 맛 날 것 같아요. 약간 냄새가 그런 느낌이에요. 포도콜라. 콜라인데? 음, 이게